앙금아, 오늘은 자연을 담은 음식 5개 내오거 지금 바로 갑니다. 금상마마.
입 벌려 음식 들어간다. TOP5 달래무침. 달래 싹싹 다져서 초고추장에 무쳐 봄내음 팡팡. TOP4 머위쌈 쌉싸름한 잎에 밥 싸먹으면 어른 입맛 각성원. TOP3 취나물쌈 향긋함이 코를 때린다. 입에 들어가면 반찬 안 불어. TOP2 고사리 조림. 고사리 볶고 졸여서 간장에 스밥디 공기가 기다이. 다 번진 달래꽃 장아찌 꽃을 절여 새콤달콤 꽃잎이 입안에서 화르르.